열왕기상 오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솔로몬이 기름 부음을 받고 그의 아버지를 이어 왕이 되었다 함을 두로 왕 히람이 듣고 그의 신하들을 솔로몬에게 보내었으니 이는 히람이 평생에 다윗을 사랑하였음이라.
이에 솔로몬이 히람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네, 당신도 알거니와 내 아버지 다윗이 사방의 전쟁으로 말미암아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고 여호와께서 그의 원수들을 그의 발바닥 밑에 두시기를 기다렸나이다. 이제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사방에 태평을 주심에 원수도 없고 재앙도 없도다. 여호와께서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에 내가 너를 이어 내 자리에 오르게 할 내 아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라 하신 대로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려 하오니 당신은 명령을 내려 나를 위하여 레바논에서 백향목을 베어내게 하소서. 내 종과 당신의 종이 함께 할 것이요 또 내가 당신의 모든 말씀대로 당신의 종의 삯을 당신에게 드리리라. 당신도 알거니와 우리 중에는 시돈 사람처럼 벌목을 잘하는 사람이 없나이다. 히람이 솔로몬의 말을 듣고 크게 기뻐하여 이르되 오늘 여호와를 찬양할지로다. 그가 다윗에게 지혜로운 아들을 주사 그 많은 백성을 다스리게 하셨도다 하고 이에 솔로몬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당신이 사람을 보내어 하신 말씀을 내가 들었거니와 내 백향목 재목과 잣나무 재목에 대하여는 당신이 바라시는 대로 할지라. 내 종이 레바논에서 바다로 운반하겠고 내가 그것을 바다에서 뗏목으로 엮어 당신이 지정한 곳으로 보내고 거기서 그것을 풀리니 당신은 받으시고 내 원을 이루어 나의 궁정을 위하여 음식물을 주소서 하고 솔로몬의 모든 원대로 백향목 재목과 잣나무 재목을 주매 솔로몬이 히람에게 그의 궁정의 음식물로 밀 이만 고르와 맑은 기름 이십 고르를 주고 해마다 그와 같이 주었더라. 여호와께서 그의 말씀대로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신 고로 히람과 솔로몬이 친목하여 두 사람이 함께 약조를 맺었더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대가를 지불한 예배를 드리라, 대가를 지불한 예배를 드리라 제목을 가지고 같이 은혜를 나누기로 합니다. 두로 왕 히람이요 사신을 보내서 솔로몬이 왕으로 등극한 것을 축하하였습니다. 이에 솔로몬도요 두로 왕 히람에게 사신을 보내어서 협정을 하나 맺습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백향목이었습니다. 레바논의 백향목, 레바논의 백향목은 최고의 건축 자재였습니다. 백향목은요, 자라면은 사십 미터 이상까지 자랐다고 합니다. 얼마나 큰지 알겠죠? 사십 미터 이상까지 자랐고, 이 나무가 어느 정도 자라면 가지가 우산처럼 퍼졌습니다. 장관이었습니다. 그리고 수명이 이천 년에서 삼천 년을 살 정도로 수명이 길었습니다. 그래서 수목의 왕으로 불리는 나무가 바로 백향목입니다. 이 백향목은 짙은 향기를 풍겼습니다. 그리고 내구성도 좋았고요. 아름다운 광을 내는 나무였습니다. 그래서 최고의 건축 자재였습니다. 그러나 이 백향목이 이스라엘 땅에 많지가 않았어요. 좋은 나무가 많지 않았습니다. 성경에도 언급되는 백향목으로 레바논의 백향목이 자주 언급되곤 합니다. 레바논의 백향목은 그 당시에 최고의 건축 자재였고 최상급의 건축 자재였습니다. 레바논은 그 당시에 두로왕 히람이 통치하는 지역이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아버지 다윗과 친밀한 관계였던 두로왕 히람에게 사신을 보내죠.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하고자 했던 아버지의 마음을 전하고 레바논의 백향목을 수입하고 싶다라는 의사를 전달하게 되죠. 이에 두 사람 사이에 약조를 맺습니다. 솔로몬이 필요한 만큼의 백향목 재목과 잣나무 재목을 가져가고 솔로몬은 두로왕 히람에게 일정한 곡물을, 궁전에 필요한 일정한 곡물을 주기로 두 사람 사이에 약조를 맺습니다. 성전 건축하는 것은 신성한 일이죠. 거룩한 일이죠. 이스라엘 땅에 이 거룩한 성전 건축에 필요한 자재가 다 있다면 얼마나 좋습니까? 그런데 없는 거예요. 가장 필요한 백향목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은요, 두로왕 히람에게 값을 지불하고 그 백향목의 값을 지불하고 백향목을 샀습니다. 성전 건축에 필요한 이 백향목이 반드시 필요한 것처럼요, 아름답고 또 존귀한 성전으로 짓기 위해서 백향목이 필요한 것처럼 성전 건축과 같은 것이 우리에게는 뭘까요? 그건 예배 생활이죠. 예배 생활에도 반드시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 필요한 것이 어떻게 보면은 값을 지불해야 되는 것일 수 있습니다. 값을 지불하고 사야 되는 것이 뭐가 있을까요? 이것이 나에게 다 주어졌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값을 주어서 사야 된다라고 생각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 뭘까요? 시간입니다. 시간이요. 늘 시간이 많은 것 같은데 이상하게요, 예배 드릴 시간이 없다라고 말하는 사람이 많아요. 일할 시간, 여행 갈 시간, 또 산책 갈 시간은 일정하게 있는데 예배를 드리는 시간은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솔로몬이 백향목을 사기 위해서 값을 지불해야 하는 것처럼요, 우리가 값을 지불하고 사야 할 것이 있습니다. 뭘까요? 시간입니다. 어떤 시간이요? 예배할 시간이요. 예배할 시간이요.
성전 건축의 최고의 자재인 백향목이 반드시 필요하듯이요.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존귀한 예배, 거룩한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는 값을 지불하고 사야 할 시간이 있습니다. 그 시간이 바로 예배하는 시간이에요. 값을 지불해야 돼요. 어떤 사람은 시간이 나면 예배하러 갈게요. 어떤 사람은 너무 바빠서 예배할 시간이 없어요. 어떤 사람은 너무 피곤해서 예배 시간에 좀 저는 좀 더 자야 돼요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값을 지불하기를 원하지 않아요. 대가를 지불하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성전을 건축하되 값을 지불하고 예배 드릴 마음이 없는 거죠. 그냥 어떤 나무면 어때? 어떤 나무면 어때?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많습니다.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가게 문을 일찍 닫는다면, 주중에 있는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가게 문을 일찍 닫는다면 그것은 값을 지불한 예배죠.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여가 생활을 제대로 하지 못한다면, 남들만큼 하지 않고 예배 드리는 것에 집중한다면 그것은 값을 지불한 것입니다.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잠을 줄여서 예배를 드리십니까? 그것은 값을 지불한 것입니다. 어떤 예배가 가장 소중하고 아름다운 예배일까요? 레바논의 백향목의 향기와 아름다움으로 충만한 예배와 같은 예배일까요? 그것은 값을 지불한 예배인가요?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값을 지불하고 있습니까? 대가를 지불하고 있습니까? 돈을 좀 적게 벌더라도, 월급을 적게 받더라도, 잠을 좀 적게 자더라도, 여가 생활을 제대로 누리지 못하더라도 대가를 지불하고 예배를 하시는지요? 그렇게 예배를 한다면요, 여러분이 짓고 있는 예배는 솔로몬의 성전보다 향기롭고 솔로몬의 성전보다 아름다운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대가를 지불한 예배를 한다면 항상 제가 생각나는 한 장로님이 있습니다. 저는 예배하면 그 장로님이 항상 먼저 생각이 나요. 예전에 섬겼던 교회에는 금요 예배가 있었습니다. 주중 예배 중에 금요 예배가 있었는데요. 그 분은, 그 장로님은 시무 장로님도 아니세요. 오셨기 때문에 그냥 협동 장로라고 그러죠. 일 년 지나면 협동 장로로 세우잖아요. 협동 장로, 뭐 특별한 일을 하는 분이 아니에요. 육십이 넘으셨어요. 근데 항상 금요 예배 때는 일찍 나오셨어요. 다른 사람보다 누구보다도 항상 일찍 나오셨어요. 예배 삼십 분 전에 나오시고 항상 깔끔하게 옷을 입고 나오셨습니다. 제가 알기로 그분이 two jobs, 일을 두 가지를, 하루에 일 두 가지를 하는 장로님이셨습니다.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일하시는 분이셨어요. 나이가 육십이 넘었음에도 불구하고 힘든 일을 하고 있었어요. 인생이 그렇게 순탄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궁금해서 주중 예배에 이렇게 일찍 나오시는 게 되게 궁금했습니다. 어떻게 일찍 나와서 이렇게 준비하시는지 궁금해서 장로님에게 물어봤어요. 어떻게 이렇게 일찍 나오십니까? 라고 물어봤더니 금요 예배 때문에 금요일에는 two job이 아니라 하나의 일을 줄였다는 거예요.
하나만 가고 하나는 안 가신대요. 금요일에는 새벽에 나가서 한 시까지 일하신대요. 집에 들어오셔서 점심 드시고 주무신대요. 그리고 목욕 재기하고 저녁 드시고 그리고 교회에 오신다는 거예요. 일하다가 피곤한 몸으로 저녁 예배를 드리면 안 된다라고 생각한대요. 하나님께 준비된 예배를 드리고 싶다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피곤해서 그냥 억지로 드리는 예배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고 일 하나를 줄인 거죠. 그래서 하루 일당을 포기한 거죠. 푹 쉬시고 깨끗한 몸과 마음으로 예배하러 오신다라는 이야기를 저에게 하시더라고요. 저에게는 참 감동이 되었어요. 정말 아름다운 예배를 드리는 분, 값을 지불하고 드리는 예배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은 시간이 있으면 예배에 참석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직분자라서 어쩔 수 없이 예배에 참석하는 분이 있습니다. 물론 이런 예배도 귀하게 드리는 예배이죠. 그러나 단 한 시간의 주중 예배일지라도 값을 지불하고 대가를 지불하고 드리는 예배가 있는지요. 대가를 지불할 만큼 내가 드리는 예배를 소중하게 여기시는지요. 값을 지불하고 드리는 예배가 레바논의 백향목으로 장식하는 성전보다 더 아름다운 예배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시편을 보게 되면요, 성전에 오르는 시편들이 있습니다. 성전에 오르는 시편들이 있어요. 먼 지방에서 예루살렘 성전을 향하여서 올라오면서 부르는 시편들이죠. 다 주님을 사모하고 그리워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찬양의 시입니다. 이 당시에 이 예루살렘 성전까지 오려면 며칠이 걸리거나 몇 달을 걸려서 많은 돈을, 많은 값을 지불하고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와서 예배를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값을 지불하고 성전에 올라왔을 때 그 예배자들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얼마나 감격스럽겠습니까? 성전의 문지기로 사는 것이 난 너무나 좋아 보이고요. 성전 지붕 밑에 둥지를 틀고 있는 제비도 부러울 정도로 예배에 대한 감격이 있었습니다. 솔로몬의 성전의 최고급 자재인 레바논의 백향목과 같은 값지고 아름다운 것은요, 대가를 지불하고 예배하는 예배자의 마음인 것입니다. 좀 더 적게 돈을 벌더라도, 좀 더 적게 잠을 자더라도, 좀 더 빠듯하게 살더라도요, 주님께 예배드림이 내 기쁨이 됩니다 라고 고백하며 예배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 예배자의 마음이 가장 아름다운 마음인 거예요. 레바논의 백향목보다 더 아름답고 더 향기로운 마음이요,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는 성전인 줄 믿습니다. 여기에 시간이 나서 잠이 오지 않아서 예배하는 사람 한 사람도 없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값을 지불하고 여기에 오셔서 예배하지 않습니까?
나는 레바논의 백향목과 같은 예배자가 되고자 하는 마음으로 항상 예배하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것이 가장 향기로운 예배요, 가장 아름다운 예배인 줄 믿습니다. 호세아서 십사 장 오 절에 보게 되면 이스라엘 나라의 회복을, 백성들의 회복을 백향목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내가 이스라엘에게 이슬과 같으리니, 이슬과 같으리니, 이슬은 언제 내립니까? 새벽에 내리지 않습니까? 내가 이스라엘에게 이슬과 같으리니 그가 백합화와 같이 피겠고 레바논 백향목 같이 뿌리가 박힐 것이라. 그의 가지는 퍼지며 그의 아름다움은 감람나무 같고 그의 향기는 레바논 백향목 같으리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값을 지불하고 새벽을 깨우며 예배할 때 하나님의 은혜의 이슬이 머금는 놀라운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백향목처럼, 레바논의 백향목처럼 뿌리가 내리고 레바논의 백향목처럼 가지가 퍼지고 레바논의 백향목처럼 향기로운 인생을 살도록 주께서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예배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누구에게나 있는 것처럼 보이는 시간, 그러나 값을 지불하고 사야 될 시간들이 있습니다. 예배하는 것은 시간이 있기 때문에 드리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값을 지불하고 시간을 내어서 드려야 되는 예배가 레바논의 백향목보다 더 아름답고 레바논의 백향목보다 더 향기로운 예배인 줄 믿습니다. 값을 지불하고 드리는 예배이오니 주께서 호세아서의 말씀처럼 우리의 삶이 아침 이슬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머금는 인생들 되게 하여 주시고 레바논의 가지처럼 퍼지게 하여 주시며 레바논의 뿌리처럼 깊이 하나님의 사랑에 박히게 하여 주시며 레바논의 향기처럼 향기로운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